경기 침체에 어수선한 정국으로 연말 특수를 기대하던 상인들 한숨도 깊어졌습니다. 여기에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사랑의 온도탑도 꽁꽁 얼어붙었습니다. 고민주 기자가 현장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.
제주시청 인근의 한 식당. 최근 들어 손님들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.
경기가 안 좋다라는 걸 알면서도 개업을 일단 하긴 했는데 그런 상황에서 요번에 이제 일, 이, 삼 사태가 터졌잖아요. 그러고 나서는 더 위축된 분위기, 연말 특수라고 하는데 예약이 전혀 없어요. 이걸 계속 해야 되나 <laughs> 이런 생각들을 하죠.
제주시 원도심 거리 곳곳에는 임대문이 안내문이 붙었습니다. 인근 옷가게는 매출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.
요즘은 주말에도 손님이 더 없어요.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 확 줄어든 것 같아요. 계속 점점 갈수록 더요. 작년보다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금요일인데도 좀 손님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. 들어온 손님이 아예 없어요.
가뜩이나 높아진 물가에 지갑이 닫히면서 사랑의 온도탑도 얼어붙었습니다. 올겨울 제주 사랑의 온도탑 온도는 이십 일 오전 기준 이십사 도에 머물러 있습니다. 목표액은 사십삼억 이천만 원이지만 현재 모금액은 십억 사천여만 원에 불과합니다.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도 금액은 이억여 원, 온도는 오 도나 낮습니다.
경기 상황이 안 좋거나 어, 그다음 뭐 사회적인 이슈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어, 나눔에 참여하고 싶어도 어, 경기 상황이 반영돼 가지고 나눔에 동참하는 그런 분들이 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
계속된 경기 침체로 개인과 기업의 기부가 모두 위축된 상황. 제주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경기가 어려울수록 온정의 손길이 필요하다며 사랑의 온도탑 백 도를 채우기 위한 도민들의 나눔 참여를 호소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고민주입니다.